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동 무중단 자동 배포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 이전에 무중단 자동 배포 어떻게 했어요? 자, 저희 파이썬 막 코드 쓰고 이랬던 거 이렇게 복귀해 보시면, 자, 여기서 우리가 그 AWS가 이렇게 있고, 자, 여기에다가 instance 하나 만들었죠. EC2. 자, 그리고 여기 안에 뭐 Spring Boot 당연히 있겠죠. 자, 이렇게 했으면 우리가 GitHub Action을 통해서, 자, GitHub 있고, 자, 내 컴퓨터 여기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GitHub에 올리면 GitHub Action이 여기에 registry, 그러니까 GitHub 이미지 만들어서 저장해 놓는 공간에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 걔를 GitHub Action이 이렇게 접근했죠. 그래서 SSM이라고 해서 AWS 터미널을 SSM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SSL, SSH 쓰잖아요. 저희 터미널 쓸 때. 예, Secure Shell. 요거랑 똑같은 건데 이제 AWS는 SSM 서비스라고 합니다. 아무튼 여기에 얘가 그 권한을 이제 인증을 받고 초반에 막 토큰 넣고 막 하잖아요. 그리고 그 AWS access token이랑 그 secret token 뭐 이런 거 집어넣어서 얘 인증을 해주죠, 서로. 아무튼 그걸 해주고, 자, 여기 있는 이미지를 얘가 땡겨와서 여기에 반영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배포할 때 이제 Socket으로 port forwarding 해주고 파이썬이 서로 이제 blue green 이제 방법으로 교체해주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자, 저희가 지금 요 상태랑 비교를 해보자면 저희 같은 경우는 네, 똑같아요. 자, 모니터 있고, 자, 여기에 스프링, 아, 스프링이 아니라 GitHub 있고, 자, 이쪽에 AWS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안에 Kubernetes가 있고 뭐 클러스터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저희의 pod들이 이렇게 떠 있고, 자, 그러면 얘를 자, 올리면 이미지 만들어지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예, registry에 이제 이미지 만들어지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수동으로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이제 명령어 쳐서 얘 이렇게 땡겨왔죠. 자, 근데 그게 아니라 자동으로 push하면 얘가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면 좋겠죠. 예, 그게 이제 자동 무중단 배포입니다. 예, 무중단 자동 배포. 자, 근데 이거를 SSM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다른 걸 해볼게요. 자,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일단 SSM 하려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GitHub deploy workflow deploy 쪽에서 flows 네, deploy YML 네, 쪽에서 그 키를 저희가 등록을 해놨었어요. 그 secret variables 쪽에 AWS 뭐 access key 그리고 secret key 요 두 개를 이제 GitHub 쪽에 등록을 해서 얘가 이제 돌 때 여기에 키로 인증해서 여기에 그러니까 GitHub Action에서 들어가서 이제 배포할 수 있도록 인증 키 값을 넣어줬고요. 그리고 얘 역시도 여기 안에다가 GitHub 토큰을 넣어서 인증을 해줬죠. 그러니까 요 두 가지를 가지고 했다. 자, 근데 우리가 한 거는 GitHub 토큰 인증은 이미 했지만 요거를 이제 써야 되겠죠. 근데 요거 대신에 다른 걸 쓸 겁니다. 자, 그러니까 SSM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 Kubernetes는 뭘 지원해 주냐면, 자, 예를 들면 master node가 자, 여기 그냥 이건 지우개로 지울게요. 자, 여기가 master node라고 치면, 자, 여기가 master node라 치면, 자, 이 master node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값이 있어요. 그러니까 master node API에 자, master node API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설정 파일을 좀 추가해 주셔야 되는데, 자, Kubernetes master node에 접근하는 거예요. 자, 요거를 여러분들 workflow 쪽에 집어넣어서 할 겁니다. 집어넣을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근데 집어넣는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거에 맞춰서 수정해야 될 것들이 마지막 줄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거, 요거, 자, 그 다음에 요거, 요 세 개. 자, 여러분들 거랑 저 거랑 다를 수가 있겠죠. 자, 저장소명, deployment명, 뭐 이미지명, 그리고 얘도 이미지명, 뭐 이런 식인데, 자, 여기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저장소명, 뭐 이미지명 요렇게인데 여러분들 거랑 뭐 이름이 좀 다른 게 있다면 수정하시고, 그게 아니면 그냥 그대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 복사하셔서, 자, 복사해서 저희 IntelliJ 들어오셔서 deploy 쪽에 가장 마지막에다 추가할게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추가할게요. 자, 맨 끝에서 추가하시면 들여쓰기도 맞게 제가 이제 추가해놨으니까 들여쓰기도 맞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당연히 얘를 push하시면 되겠죠. push하시면 감지해서 이제 구동이 될 겁니다. 자, 요렇게 해주시고, 자, 일단 한번 들여쓰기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 자, 들여쓰기는 저기 스텝 접었을 때 네, 스텝이랑 형제로 deploy가 자, 잠깐 정확하게 볼게요. 아, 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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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네, 요거 다시 자, 얘랑 이제 형제여야 돼요. 자, build image and push 얘랑 형제여야 돼요. 예, 얘랑 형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제가 추가한 게 얘랑 형제면 된다. 자, 들여쓰기는 이렇게 하시고, 자, 들여쓰기는 몇 칸이냐면 예, 두 칸입니다. 두 칸. 예, 두 칸으로 이렇게 맞춰주시고, 자, 이게 잘 헷갈리시면 그냥 요거 전체 복사하신 다음에, 자, 기본적으로 그냥 가져가면 맞긴 한데, 자, 혹시라도 좀 헷갈리신다 하시면 전체 복사하신 다음에 deploy가 이렇게 벽에 딱 닿을 때까지 땡기세요. Shift tab으로 땡기세요. 그 다음에 자, deploy만 닿으면 돼요. 그 다음에 탭 한번 누르시면 돼요. 자, 아무튼 두 칸을 띄우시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push해 볼게요. 자, 그리고 컨트롤러 쪽에 변경을 한번 해봅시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바꾸고 네, 이렇게 push 한번 해봅시다. 자, push했고, 자, 얘가 뭘 하는 거냐면 Kubernetes main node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자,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자, 요거 secret key를 등록하시면, 그러니까 kube config라는 걸 등록하면 Kubernetes master node에 접근이 가능하다. 그래서 master node에서 이미지를 교체하는 명령어를 내린 겁니다. 자, 당연히 얘는 우리가 등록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직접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저희 교재 페이지 다시 오셔서 자, 요거를 치셔야 돼요. Kubernetes master node 쪽에서 요거를 쳐주세요. 자, 요거 복사해서 자, 과거에 SSM 방식으로 한 거랑 Kubernetes랑 이제 다르게 갈 거다. 과거에 이제 Docker로 배포한 거는 SSM에 접근할 수 있는 이제 그 아마존 Secure Shell에 접근해서 우리가 이거를 설정을 해서 뭐 이것저것 이제 자동 배포를 했다면, 자, 이거는 다른 방식. 자, 그러니까 Kubernetes에 제공해주는 master node API에 접근하는 걸 방식을 이용할 거다. 그리고 걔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자, 요거 잠깐 나갔다가 자, 요 명령어 cat root.kube config 요거 치시면 요런 메시지 뜨죠. 자, 요런 메시지 뜨죠. 자, 여기서 자, 요거를 전체 복사하시고요. 자, 쭉, 네, Shift, 아이고, 네, 밑에서부터 그냥 쭉 그냥 복사하세요. 자, 여기 네, API v1 여기서부터 자, 빠진 거 없이 정확하게 A부터 네, 드래그 잘해서 네, 됐고 드래그 잘해서 끝까지 가서 자, 요거 는 뭐 이렇게 끝나는데 뭐 여러분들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하시고 자, 정확하게 복사한 거 확인하시고 우클릭해서 복사까지 해서 확인하시고 자, GitHub 쪽에서 세팅 네, 시크릿 액션 가서 하나 더 추가하세요. 자, 이쪽에서 자, 이름을 저희가 아까 전에 YML 쪽에서 어떻게 만들었어요? 자, deployment 쪽에서 자, 요걸로 만들었죠. 요거 어디 갔어? 요거 kube_config. 자, 그러면 당연히 자, 일단 내용 먼저 채워놓고 자, 여기 와서 kube config underbar config 요 대문자 상수처럼 이제 처리한 대문자를 넣어주세요. 자, 요러고 저장하셔야지 배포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자, 지금 아마 apply 된 거 취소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했을 거예요. 자, 그쵸. 당연히 fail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권한이 없으니까, 이게 없어서. 자, 그럼 다시 한번 배포해 볼게요. 자, 요 상태에서 변경점 아무거나 하나 만들고 자, push. 자, push하고 자, pending 걸려 있고 자, 저희는 여기 watch로 한번 관찰이나 해봅시다. 자, 일단 이 상태고요. 자, 이거 실시간 감지 모드예요. watch 명령어로. 자, 그리고 자, pending이 끝나면 마지막에 얘가 이쪽 요청을 보내니까 아마 build가 다 끝난 마무리쯤에 요청이 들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pending 상태 한번 관찰 좀 해보죠. 자, 여기 들어와서 자, 얘 디테일 쪽 들어와서 자, 일단은 하나 끝났고 build push 쪽에서 거의 막바지로 지금 왔네요. 자, build and push 쪽에서 이제 예, registry 로그인하고 뭐 이제 하겠죠. 자, 돌아가고 자, 아직 좀 기다려야 되네요. 자, 가고 네, 거의 막바지에 왔어요. 자, 끝났습니다. 자, 끝났으면 Kubernetes 배포 이제 돌아가죠. 아까 전에 입력한 게 이겁니다. 자, 마지막 이제 Kubernetes에 들어가서 이제 얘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확히 master node 쪽에 명령을 내리고, 자, 다 통과했고 문제 없고, 자, 관찰해 보면 이제 돌아가죠. 자, 하나 올리려고 이제 지금 생겼어요. 두 개 중에 이제 세 개인데 얘 올리고 있고 얘 완전히 올라가면 바꿔치기 할 겁니다. 그러면 자, 새로 고침해 보면 자, 뭐 이런 건데, 자, 지금 하나 죽을 거예요. 죽으면 어떻게 된다? 자, 이걸로 그냥 관찰하고 보죠. 자, 이렇게 요거 하나 채워지는 순간 하나는 이제 terminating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terminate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자, 옆에다 두고 봅시다. 자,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자, 조금 걸릴 수 있어요. 자, terminating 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개 바뀌었으면 새로운 페이지랑 9페이지랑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자, 그쵸? 예, 새로운 페이지가 요거고, 예, 9페이지는 요거고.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얘가 이제 올라왔죠? 얘 살리면 이제 안 바뀐 9페이지 바꿔치기 하고 이제 최신 페이지로 다 남아 있을 거예요. 자, 얘도 뭐 끝까지 한번 보죠. 마지막이니까. 자, terminating 됐고 이제 다 날라갔어요. 그러면 이제 최신 페이지들끼리 교체가 되겠죠. 자, 그쵸? 아이디 지금 교차되는데 최신 페이지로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요게 이제 제가 만든 최신 페이지고. 자, 이렇게 하면 자동 배포입니다. 우리는 뭐다? 여기서 push만 하면 알아서 Kubernetes master node가 GitHub에 올라간 이미지를 땡겨와서 GitHub Action에 의해서 이제 master node 쪽에 그 이미지를 전달해 줄 수 있고 그 이미지를 기반으로 Kubernetes가 알아서 업데이트 해주는 거죠, 이미지를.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파이프라인이 완성이 됐고 우리는 딱 push만 하면 CI/CD가 알아서 된다. 예, CI/CD 구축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네, Kubernetes 이제 무중단 자동 배포 네, 됐습니다.